한국이 또 하나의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미국 교과목 중에서 한국사가 필수 과정으로 포함된 것인데요. 앞으로 미국 학생들이 일제강점기 시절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2017년 고급 과정으로 한국 현대사를 배우게 된 미국인들이 현대에서만이 아니라 과거부터 중세시대에 이르는 한국 역사를 배운다고 하죠. 알고 보면 미국인들이 스스로 한국사를 원한 덕분에 가능한 일이라고 합니다. 대체 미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미국에 부는 한국사 열풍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 현실에서 연이어 벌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에서 화제를 불러일으킨 파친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국가는 단연 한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미국의 엔터테인먼트 문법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전 세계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할리우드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스티븐 스필버그는 공식 석상에서 오징어 게임을 거론하며 할리우드 문법을 완전히 바꾸어 먹었다고 고백했죠. 그동안의 성공 방정식이라는 것이 얼마나 오만한 생각이었는지, 나이가 든 자신이 아직도 고정관념에 휩싸여 있다는 사실을 의도로 했는데요. 애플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파친코 역시 그 누구도 성공을 장담하지 못했습니다. 한국 배우들을 주연으로 캐스팅한 애플의 결정에 많은 이들은 돈을 버리는 일이라고 비난하거나 의구심을 보냈죠. 그러나 파친코가 공개되고 나서 회의적인 시각은 다 사라졌습니다. 미국 유명 매체들은 앞다퉈 파친코의 아름다움과 스토리에 매료되었죠. OTT 서비스 통합 랭킹 1위를 파친코가 차지하기도 하고 유튜브 조회수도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 600만 회를 넘었죠. BBC와 CNN 역시 이 시리즈의 인기를 조명하며 배우들의 열정적이면서 절제된 감정 시간을 바꾸는 소사의 우아함을 언급했죠. 특히 이야기의 중심 서사인 일제강점기에 대한 내용을 특집으로 제작 시청자들에게 설명하는 시간까지 가졌죠. 파친코에서 빠질 수 없는 이야기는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인들의 박해를 받은 한국인들의 인생 이야기입니다. 아카데미 수상자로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윤여정 배우가 보인 연기에 많은 이들이 몰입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비극적인 서사 때문인데요. 한국 관객들에게는 익숙한 이야기이지만 한국의 이야기를 모르는 미국인들은 파친코의 배경에 대해 관심이 폭증했다고 하는데요. IT 선진국이자 비틀스로 대변되는 한국만을 알고 있던 이들을 미국인들은 한국의 품은 슬픈 이야기에 처음 들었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덕분에 한국 역사에 대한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구글 트렌드와 미국 아마존 검색량을 살펴보면 파친코 개봉 전후로 한국 역사와 일제강점기에 대한 질문량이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치고 공개를 전후로 약 24%에 해당하는 검색 이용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을 잘 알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당연히 질문이 폭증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인데요. 유튜브를 통해 한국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마크 피터슨 브리검영 대학 교수는 일제강점기가 어떤 시절이었고 왜 한국인들이 고통받았는지 많은 사람들이 비로소 알게 되었다며 파친코의 흥행을 반기고 있습니다. 비틀스를 필두로 기생충과 오징어 게임에 이르기까지 한국에 대해 어느 정도 알았다고 생각한 미국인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한국어 강좌는 물론이고 한국사 클래스를 찾는 상어와 미국 초중고 학생들도 있는 마찬가지인데요. 때마침 이러한 흐름에 맞춰 미국에서 중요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한국사를 내년부터 고교 필수 과정으로 지정하겠다는 발표를 한 것인데요. 미국이나 서양 중심의 역사만을 중시하던 미국 교육계에서 아시아 역사, 특히 한국 역사를 필수 과정으로 지정한 것은 이례적인 사건입니다. 미국 교육과정은 한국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교육에 있어 교사의 재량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미국은 사립이건 공립이고 교사가 선정하는 교과서에 따라 다른 내용을 배우는데요. 그 중에서 역사는 미국 역사를 중심으로 가르칩니다. 세계사도 가르치긴 하지만 미국 중심의 사고관을 가진 미국인들에게 있어 세계사는 그렇게 중요한 과목도 아닐 뿐더러 핵심 교과도 아니죠. 그래서 세계사에서 배우는 내용은 부실합니다. 대부분의 비중은 유럽 중심의 역사이고 아시아 역사는 중국과 일본에서 있었던 중요 사건을 다루는 정도였죠. 그런데 이번에 한국 역사를 필수 과정으로 선정하면서 공립학교와 사립학교에서 있는 교과서를 새롭게 단장고대 한국 역사와 일제강점기 시절 현대 한국의 역사까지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게 된 것이죠. 이미 미국은 고등학교 상급 현대사 교과과정에 한국 현대사를 제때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미국 대학입시위원회는 세계 역사 디지털 교육재단의 조언을 받아 한국 현대사를 이 과정에 포함시키기로 결정을 한 바 있었죠. 2017년에 내려진 이 결정에는 많은 한국계 미국인과 한국 역사를 알리는 데 기여했던 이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때 가르치기로 결정한 현대사는 6.25 전쟁 전후로 미국이 한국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집중했죠. 그러나 한국에 대해 미국 사회가 관심이 높아지고 파친코의 인기부터 한국 문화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과거와는 다르게 한국 역사가 폭넓게 다뤄진 것입니다. 이에 따라 역사를 가르치는 미국 선생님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곳인데요. 한국사를 가르쳐야 하지만 한국사를 잘 모르는 이들에게 한국사를 따로 공부하게 된 셈이죠. 이런 이들을 위해 세계 역사 디지털 교육 지도는 교사들을 대상으로 컨퍼런스와 세미나를 개최, 이들의 필요한 커리어 개념을 제공하면서 교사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는데요. 뉴욕시에서 아이들에게 역사를 가르치는 선생님들 사이에서 한국에서 열풍이 크게 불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한국 역사를 가르치하는 입장에서 억지로 시작한 공부였지만 공부하면서 한국의 놀라운 역사에 감탄한 일이 늘었다고 하죠.
교사들 가운데 한국전쟁 이후 한국이 이런 놀라운 성과에 주목 한강의 기적에 대한 부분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세미나를 열었던 WAGDF는 교사들의 질문 세례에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 부분만 따로 빼내 추가 경제를 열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IMF 시기 한국인들이 자발적으로 금모으기 운동을 했던 곳이나 나라 빚을 갚기 위해 시민들이 일치단결한 모습에서 한국인의 저력을 느낄 수 있었다며 놀라워한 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사례를 알려줄 수 있어서 기뻤다는 교사들도 있었는데요. 북한 문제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게 되었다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왜 생겼고 북한이 끊임없이 미사일 도발하는 것에 대해 자세히 몰랐던 교사들을 이번 기회를 통해 잘 알게 되었다고 하며 한국이 처한 역사적 현실이 비극이라는 것을 체감했다고 하죠. 미국 주요 대학에서도 한국 역사를 배우려는 중고등 교사들을 위해 역사 콘퍼런스를 개최해 한국 역사 알리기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미 포드에는 마이클 로빈슨 교수를 초빙해 강좌를 개설하는 등 수요에 비해 공급이 모자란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편 이러한 움직임에 불만을 느낀 국가가 있었는데요. 이제까지 자국의 역사를 숨기고 감추려고 했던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파친코의 인기로 인해 일본이 과거 한국을 비롯해 아시아 국가에 저지른 일이 다시 화제에 오르며 일본은 불편한 감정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특히 한 차례 한국에 의해 촉발된 위안부 문제와 관련 파친코를 통해 위안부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오르자 일본 정부는 다급하게 드라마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며 조작된 역사라 주장 드라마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았죠. 일본 우익들도 드라마는 물론이고 미국 내에서 불고 있는 한국 역사 열풍에 대해 부풀린 현상이라며 이를 애써 무시하는 상황. 특히 해외 셀럽들과 저명인사들이 파친코를 통해 일본의 어두운 역사를 알게 되었다고 하자 단체로 몰려가기까지 했죠. 도미타 코지 미국 주재 일본 대사는 미국 필수 교과로 한국사가 채택된 것에 대해 불만을 드러내며 교육부를 찾아가 이에 대해 항의하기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한국만이 아니라 일본 역사도 교과 과정에 필수적으로 포함 아시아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일본이 빠지는 것은 오히려 역차별이라는 소리라며 한국을 견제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일본의 주장을 묵살했다고 하죠. 교육부에서는 많은 이들이 알고 싶어하는 한국사를 과정에 포함시킨 것은 미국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 당연히 시행한 것이라고 말하며 일본 역사는 별도의 심화 과정을 위한 이들을 위해 준비해 두었다고 밝혔죠. 필수 과정에 포함된 한국 역사와 달리 일본 역사는 미국인들에게 있어 중요한 역사가 아니라고 바라본 것인데요. 한국 학자들을 대상으로 교과과정 검수와 내용 검토에 들어간다고 하는 사와 문화강국으로 거듭난 한국의 의상은 미국 교과과정까지 바꿔놓았는데요. 아시아를 강타하는 바람으로 끝나는 곳이 아니라 전 세계를 강타하는 어떤 토네이도로 바뀌는 한류가 계속해서 좋은 영향을 가져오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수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